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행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반갑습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조금 특이하게, 네, 태어난 월생별로 운세를 얘기해 주시고 계시거든요.
예. <laughs> 예, 예.
네, 이번에는 이제 삼월생.
근데 이제 이게 그렇잖아요, 사장님도.
네.
내 달에, 내 생월달에 이게 내 인생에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요?
네네, 그렇죠. 사실 크게 잘 몰라요.
관심이 없어, 사람들이.
예, 예.
사람들이 이 생월에 대한 어떤 관심은 없을 거예요. 이 달에 내가 태어나가지고 어떤 일이 생겨나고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지를, 그죠?
음, 네. 네네.
이제 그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사주 구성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으나 그래도 거의 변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요걸 감안하셔가지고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달은 용달이에요.
음,
진. 진이거든요. 용달이거든요. 용달인데 봄이 시작되는 달이잖아요.
네.
봄이 시작하는 달이라서 무엇을 시작이네. 진짜 좋은 달이라고 보거든요. 봄이 오니까 어떻게 해요? 꽃 피고 그냥 얼마나 좋아요. 이게, 이게 좋은 달이 볼 수 있거든요. 또한 용의 달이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말 그대로 용은 우두머리 그런 기지, 내가 최고다는 거.
음,
그리고 직업으로서는 변호사나 공무원 쪽으로, 또 우리가 이게 관리, 그제 정부의 뭐, 뭐 당공서 이런 쪽으로 많이 그런 걸 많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정치적으로도 많이 맞아 들어가는 그런 띠로 볼 수, 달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용은, 용은 달을, 용달은. 근데 삼월 용은 사교성이 뛰어나요. 사교성이 뛰어나고 활량기가 많아. 바람기도 많고 많고 사람들한테 관대해요. 베푸는 걸 좋아하니까.
음,
관대하고 활동량이 아주 좋은 편에 속해요. 좋은 편에 활동량이 굉장히 많아요. 자신에 의한 경, 근데 자신에 의한 경계심은 굉장히 강해요. 나를 지키고자 하는 거. 나를 지키고자 하는 이런, 이런 경계 있어가지고 이기심이 있어요. 나, 나가 우선은 우선인 거죠.
네.
남을 어떻게 겉으로 볼 때는 남을 막 위해주는 것 같은데 속으로는 아니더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자신이 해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너무 나 자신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이기적으로 가다 보니까 내가 도로 손해보는 경우도 생겨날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죠? 그러니까 무엇을 이루려는 야망은 야망은 커요. 큰데 시작은 잘하는 편이나 실천력이 떨어져요. 실천력이 끝까지 가는 이런 떨어져 가지고 손재수도 따르죠.
네네.
이게 실수도 따르죠. 이러다 보니까는 이게 주변 사람한테 신용이 떨어져서 내가 많이 힘들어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필수 항목이 뭐냐? 주변 사람한테 신뢰감을 얻어야 된다는 거. 신뢰감을 얻어야만이 내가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거. 주변 사람한테 믿음과 신용과 모든 것을 얻는다 그러면 그 사람 필히 성공을 한다는 거. 그거는 꼭 있어요. 꼭 있으니까. 그래, 그래야만이 내가 재산을 모아가 부자도 되고 또 남한테 베풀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마음껏 베풀어 가지고 내가 활인공도 또 많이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거든요. 원래 용, 용띠들이고 용의, 용의 달에 태어난 분들은 이게 많이 베풀고 살으라 그랬어요. 활인공덕을 많이 쌓아야 본인한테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남들한테 베풀기는 진짜 잘 베풀면서 자기 가정은 또 되게 소홀해요. <laughs> 가서 소홀하는 그런 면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월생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노력을 아끼지 않고 간다면 그 뜻은 꼭 이룰 수가 있을 거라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어느 누구라도 굴곡은 있을 수 있잖아요. 굴곡 없으면 재미없어서 못 살아요. 인생살이에 지루해서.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절대로 남들에게 휘둘리지 마세요. 끌려가지 마시라는 거죠. 끌려가지 마시고 자신의 의지로서 열심히 살아가신다면 그 끝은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한 행동에는 꼭 책임이 따른다는 거, 그것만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것을 알고 상대에 대한 배려를 갖다가 아끼지 않는다면은 무궁무진한 발전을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바 뜻을 갖다가 이룰 수 있다는 거, 그것이 삼월생의 용띠 달의 운입니다. 왜든지 하는 일마다 소원성취하시고 계묘년 한 해 건강하시고 부자 되십시오. 성불하십시오.